이거 특성 뭐가 붙으려나? 뉴스입니다. 뭐야, 이게 붙어? 구독은 자유입니다. 이번 주 번지넷에 새로운 소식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새로운 정보보다는 피드백이나 버그 문제들을 위주로 다루고 있어서 그렇게 중요한 것은 많지 않습니다. 그래도 살펴봅시다. 일단 수정이 된 것들을 살펴보면은 이번 시즌 강철 깃발 방어구에 안료가 적용이 안되는 문제가 수정이 됐습니다. 헌터 경위인 행운의 바지의 에너지 유형을 변경할 수 있도록 변경이 됩니다. 이제 로렌츠 구동기는 피브이피에서 적의 위치를 파악하는 시스템은 이제 제거가 됐습니다. 이번 시즌 강철 깃발 무기의 두 번째 주요 특성 열에 강철 깃발의 특성이 새로 생겼습니다. 파동소총은 강철의 소나기, 보조 무기는 강철의 범위가 추가가 됩니다. 별의 자취 퀘스트를 하기 전에 아틀라스 왜곡을 수집하면은 진척도가 오르지 않는 문제가 수정이 됐습니다. 사그라드는 열기 개조 부품의 설명이 더욱 정확하게 표시가 됐습니다. 시즌 초반이다 보니까 밝혀진 버그들도 많은데 예시로는 이번 시즌 강철 깃발 안료를 획득하지 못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스팀이 설치 폴더를 인식하지 못해서 오류가 더 자주 나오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 오류의 이름은 감자죠. 댄스 머신과 벌레신은 의도치 않은 문제가 생겨서 일시적으로 잠겼습니다. 오록 바지 경위인 프로메튬 박차가 균열을 생성하기 위해 태양 무기가 필요하고 한 번만 생성이 가능한 문제가 있습니다. 번지 보상으로 잔 교환 문양을 획득하지 못하는 문제는 구월 팔일에 수정이 됩니다. 더 자세한 버그 문제는 번지넷 소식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뭐 여담이지만 다른 소식들을 살펴보면은 군체 오고 몰락자 건담 같은 것들이 갑자기 슈퍼 사이언이 되는 문제가 있습니다. 이거는 조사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Easter egg로 경쟁 컨텐츠를 하다 보면은 수호자가 잘못된 방향을 보고 그것에 반응하는 Easter egg가 있습니다. 시즌 달력과 관련된 것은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이번 시즌에 있을 사자들의 축제와 관련된 로그가 발굴이 됐습니다. 제일 좋아하는 마스크랑 사탕을 준비하세요. 당신의 용기는 이번 사자들이 출발하는 새로운 사냥지역에 필요할 것입니다. 다음 소식은 인터뷰입니다. 마지막 소원을 디자인했던 조 블랙번이 여러 매체들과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빛 직업 삼 점 영 같은 경우 패치가 됐을 때 없어지는 것은 거의 없습니다. 스펙트럼 칼날 같은 것들도 살아남을 것입니다. 살아남는 능력들은 살아남을 것이고 없어질 만한 것들은 여러분들이 봐도 그래, 그건 없어질만 했지 라는 생각이 드시는 것들을 삭제했습니다. 궁극기와 직업 특성을 분리시킴으로써 더욱 다양한 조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치유 특성을 들고 공격적인 궁극기를 드는 것과 그 반대도 가능합니다. 시공처럼 일일이 상이나 조각을 얻지 않아도 되며 매 시즌마다 시공처럼 새로운 것들이 추가될 수 있습니다.
이 추가되는 것들로 인해서 더 많은 플레이 옵션이 제공될 것입니다. 마녀 여왕에 있을 변화는 저번에 출시한 다른 확장팩들과는 느낌이 사뭇 다를 겁니다. 무기 메타뿐만 아니라 능력 면에서도 작년에 나온 것보다 더 높은 기준이 될 것입니다. 다음은 무기 제작 시스템과 관련된 인터뷰입니다. 무기 제작 시스템은 기존 엠엠오의 무기 제작과 다를 것입니다. 데스티니 경제 시스템에는 영향이 없을 것이고요. 이 무기 제작 시스템 같은 경우 다른 분들도 굉장히 많이 원했던 겁니다. 종교 옵션을 만들 정도면은 모든 버전의 무기를 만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 정도의 시간과 노력을 기울여 준다면은 어떠한 버전의 무기를 만들어도 저희는 좋습니다. 무기 제작을 할 때 고유한 정체성을 갖기를 원했고, 제작 가능한 특정 제작법을 보면은 그래, 이 정도는 가능하구나, 이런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월도 메커니즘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월도는 기존 무기들과 차별점이 있으며 탄약이 없어도 근접 공격이 가능하고 재장전이 필요할 때도 근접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월도 특성에 우레한을 집어넣는다면은 그냥 총은 안 쏘고 근접만 하겠다는 뜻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월도의 정체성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하자면은 타이탄 포지션의 수호자 군체가 방금 죽었고 그 고스트가 떠 있습니다. 하지만 그 뒤에는 비명자가 지키고 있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월도를 꺼내서 그 월도로 방어를 하면서 전진해 그 군체 고스트를 터트릴 수 있는 겁니다. 피브이피 밸런스는 밸런스 팀에게 연락을 취했습니다. 제작진은 특수 탄약을 획득하는 순간 바로 방어를 하는 것을 원하지 않기에 이것과 관련된 문제를 어떻게 풀어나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인터뷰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더 자세한 내용을 살펴보고 싶으시면 설명칸에 링크가 있으니 그 링크를 통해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알 수 있었던 것은 월도는 특수 탄약을 사용하고 모래한을 넣을 수 있습니다. 무기 제작은 처음부터 어떻게 특성을 조합할 수 있는지 알 수 있고 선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가지고 있는 이 재화 밸런스에는 영향이 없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빛 하위 직업은 시공처럼 상이나 조각을 퀘스트로 얻을 일이 없다는 것이죠. 이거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정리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인터뷰 내용은 설명칸에 각각 따로 링크를 남겨놓았으니 그 링크를 찾아 들어가서 더 자세하고 더 정확한 정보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모두 좋은 사냥, 좋은 파밍 되세요. 제가 월도 메커니즘에서 제일 궁금한 게 근접 능력이 어떻게 되는지 제일 궁금해요. 만약에 근접 능력을 쓸 수 있다면은 전 월도만 쓸 것 같은데.